스승님께 질문 올립니다. 코로나 이후 마스크를 써서 눈만 볼 때는 모든 사람이 선해 보이거나 매력이 있어 보였으나 코로나가 끝나 마스크를 벗고 나서는 다른 사람처럼 느껴져 몰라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 직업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대하다 보니 마스크를 썼을 때와 벗었을 때의 인상이 많이 다른 걸 느꼈습니다. 즉, 마스크를 썼을 때 인상은 대체로 좋아 보인 데 비해 마스크를 벗은 모습에 당황스러울 때도 있었습니다. 반면 지난 사월 법문 때 도원대학당 회원들이 마스크를 벗은 모습은 마스크를 쓰고 있을 때와 별반 다르지 않았으며 오히려 후덕하고 넉넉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스승님, 마스크를 쓰고 있어 눈만 볼 때와 마스크를 벗고 얼굴 전체를 보았을 때 인상이 다르게 느껴지는 이유는 얼굴 전체의 관상 때문인지요? 그리고 도원대학당 회원들 인상이 넉넉하고 편안하게 보이는 것은 마음 공부로 나타나는 결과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아, 마스크 미인이란 말 들어보셨죠? 어, 밖에 다니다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미인으로 느껴집니다. 어? 눈만 살짝 보이는데 쌍꺼풀 눈, 예쁜 눈, 아름다운 눈. 거의 다 미인으로 보이더란 얘기입니다. 저희 상담실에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마스크를 쓰고 계신데 마스크를 썼을 때 거의 구십 퍼센트가 다 얼굴이 이뻐 보였습니다. 어, 이렇게 눈매가 아름다워 보이고 이렇게 다 가리니까 다 이뻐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관상을 보기 위해서 잠깐 마스크를 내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내리면 <laughs> 어, 내리면, 내리면 한 오십 퍼센트는 실망, 오십 퍼센트는 괜찮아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원래 느낀 그대로고 오십 퍼센트는 실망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관이 좋은 분도 있고 안 좋은 분도 있잖아요. 근데 마스크를 쓰면 이 하관을 다 가리기 때문에 모르는 거죠. 근데 마스크를 딱 벗으면 입 생긴 모습, 이빨, 턱 이런 부분들이 다 드러나기 때문에 한 오십 퍼센트는 실망, 또 오십 퍼센트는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부터 드리면 어, 바로 관상 전체를 봐야만이 그 인물도 알 수 있고 느낌도 알 수 있고 그 인상 모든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관상 모든 것을 느낄 수가 있고. 그런데 에, 절반 이상을 가려놓으니까 우리는 그냥 눈매만 보고 판단했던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많이 많이 마스크 때문에 속았습니다. 아, 근데 이제 마스크를 벗는 세상이 오다 보니까 이제 모든 게 드러나게 되며 좋고 나쁨이 드러납니다. 이제는 화장품 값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왜냐면 이제는 화장하는 분도 많아지고 립스틱 바르는 분도 많아지기 때문에 아마도 화장품이 잘 팔릴 것 같고 오를 것 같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바로 관상 때문에 벗었을 때 안 벗었을 때 차이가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우리 도원 가족은 마스크를 벗어도 인상이 후덕하고 느낌이 좋고 또 밝아 보이고 참 이렇게 인상이 좋아 보이는 까닭은 여러분들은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얼굴이 많이 많이 예뻐지기도 하고 아름다워지기도 하고 정말 마음이 좋아지면서 인상이 많이 좋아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보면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인상이 좋아 보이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도원 가족은 마스크를 벗어도 별반 차이를 못 느끼면서 오히려 후덕해 보이기도 하고 인상이 좋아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튜브를 들으시는 국민 여러분, 또 도원 가족 여러분, 마음 공부를 하고 내면을 잘 닦게 되면 그 에너지가 겉으로 은연중에 배어나오면서 인상도 좋아지고 얼굴도 좋아집니다. 이 세포는요, 이 세포가 일 분 간격으로, 그러니까 일 초 간격으로도 진동수에 의해서 세포 변화가 일어나고 일 분 간격으로 삼천, 그 삼천 번씩이나 이 세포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일 초마다 계속 세포의 변화가 일어나고요. 일 초마다. 그리고 일 분에서 삼 분 사이에 이 세포 변화가 삼천에서 일만 번 변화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일 분에서 그 삼 분 안에 변화를 일으키는 게 삼천 번에서 일만 번 세포의 변화를 일으킨다.
그리고 백 일 정도면 모든 세포가 생멸을 하면서 바뀌어요. 그러니까 석 달 열흘, 백 일이면 이 모든 세포가 그냥 있는 게 아니고 때로, 보세요. 여러분 때 나오죠? 때로 각질로 다 이렇게 없어지기도 하고 새로 만들어지기도 하고 계속 세포의 변화가 일어나면서 만들어집니다. 그래 만들어지고 없어지고 생멸을 거듭한다. 그래서 우리가 상처를 이렇게 꼬맨 자리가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옅어지면서 새살이 올라오면서 나중에 한 삼 년 지나면 표가 안 나죠. 그죠? 물론 흉터는 남아있지만 많이 없어지지 않습니까? 이 여드름 자국도 심했다가도 어 이게 몇 개월 지나면 새로운 세포로 전환되면서 표가 별로 안 나잖아요. 처음에는 심하게 났다가도 바로 그것처럼 우리 세포는 계속 초단위로 변화를 일으켜요. 그러니까 일 초마다 계속 세포의 변화는 일어납니다. 이게 백 번 일어날 수도 있고 삼백 번 일어날 수도 있고 초단위로 계속 변화를 일어나요. 그런데 일 분, 이 분, 삼 분 단위로 변화 일어나는 게 최소 삼천 번에서 일만 번 세포 변화를 일으킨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변화를 일으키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변화는 엄청나다. 그래서 여러분이 잠자고 나면 이렇게 눈에 눈꺼풀도 나오고 뭐 여기 침 흘리면 여기 침자국도 나오고 뭐 코도 막 나오기도 하고 입이 탁하기도 하고 그렇죠. 이게 예, 나쁜 세포들이, 나쁜 세포들이 이렇게 생멸 과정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눈곱으로 나오기도 하고 이 침으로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어떤 형태로든 이렇게 얼굴로 세포로 분열을 일으키면서 탁한 세포들은 내밀고 소멸시키고 좋은 또 세포는 사, 다시 살아나고. 그래서 우리는 잠자면서도 이 세포는 생멸을 거듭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 눈 뜨고 움직이면서도 이 세포는 계속 운동을 하고 있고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단전호흡도 하고 명상도 하고 마음 공부도 해서 내 마음을 고요하게 갖고 내 영혼을 맑게 하고 내 영혼 질량을 높여나가면 본질적으로 이 세포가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아, 이 피부병도 이렇게 고요하게 명상을 많이 하고 마음 공부하면 많이 좋아집니다. 실제 이 피부병이 선천적으로 생기는 피부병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성질이 더러워서 생기는 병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돼요. 선천적으로 아토피도 있고 후천적으로 아토피라든가 피부병이 생기는 게 성격이 예민하고 이 내면적으로 화가 많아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천적으로 아토피라든가 피부병은 엄마가 임신했을 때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마음고생하고 열 많이 받으면 그 아이한테 전달돼서 아이가 선천적으로 아토피라든가 피부병이 있는 경우가 있고, 후천적으로 생길 때는 근본 에너지에 영혼 에너지에 화가 있기도 하고 후천적으로 스트레스에 의해서 피부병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하고 내면을 가다듬고 이 바르게 노력하면 일시적으로 여드름이 났거나 피부병이 생겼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다스려지게 되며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저도 이 코로나 주사를 맞고 그 코로나 시절을 겪으면서 이 그 피부 트러블 아시죠? 피부 트러블에 의해서 어 저는 원래 여드름이 안 나고 피부가 굉장히 깨끗하고 좋은 사람이었는데 이 피부 트러블이 나면서, 근데 이제 코로나 주사라든가 그 코로나 후유증으로 이런 걸로 인해서 잠시 피부 트러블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근데 사실은 연고 같은 걸 발라봐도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어, 그런데 제가 마음을 다스리고 호흡을 하고 기운을 맑게 계속 다스리기, 다스리고 나니, 그러니까 단전호흡도 하고 명상도 하고 내가 이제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면서 기운을 맑게 다스리고 나니까 서서히 가라앉고 오히려 그게 더 효과가 있고 좋은 걸 느꼈습니다. 그러면 외부 약도 물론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내면의 에너지가 더 크게 도움된다는 걸 느꼈다는 뜻입니다. 저는 몸소 많이 시험을 해봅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도 피부의 트러블, 또 어떤 약에 의한, 약에 의한 부작용, 이런 것도 여러분이 마음을 가만히 다스리고 반성도 하고 참회도 하고 이렇게 좋게 기운을 다스리게 되면 많이 호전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즉, 여러분이 마음 공부를 해서 에너지를 좋게 다스리게 되면 누구나 이 세포가 살아나게 되며 좋아질 수 있다. 또 여러분이 고요하게 명상호흡을 해서 기운을 다스려도 역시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이치를 알아야 명상도 하고 마음 공부가 됩니다. 그래서 도원 법문, 도원 강의를 많이 듣고 이 이치, 근본의 이치를 여러분이 하나하나 이해하면서 명상도 하고 마음 공부도 할 때 이게 진짜 내 공부가 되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일차적으로 법문을 많이 들으면서 깨우침을 얻는 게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얼굴이 정말 이뻐지고 아름다워지고 싶고 이 피부 세포가 좋아지고 싶다면 여러분은 반드시 도원 공부하시고 마음 공부하시고 또 명상 호흡이라든가 명상 공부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바르게 노력하시면 앞으로 도움이 된다는 뜻입니다.